안녕하세요.
미키티비의
오빠입니다. 지금 이곳은 이탈리아 베니스, 이탈리아 베니스 리알토 다리입니다. 지금 옆에 사람이 굉장히 많아서 시끄러워질 수 있는데 지금 이제 한 다섯 시쯤 됐습니다. 근데 이곳이 어떤 곳이냐면 스파이더맨 Far From Home 영화에서 나온 그 다리입니다. 거기서 막 물 엘리멘탈이 이렇게 쭉 나서 팡팡 했죠. 바로 그 다리가 여기입니다.
여기 보시면 배들도 많고 건물도 예쁘고 밤하늘도 꽤 예쁘고 진짜 아름다워요. 근데 불빛이 좀 더, 건물에 불빛이 좀 더 많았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좀 어두운 것 같기도 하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오른쪽, 왼쪽, 아래쪽 보시면은 상점가들 빛들도 있고 가운데 쪽, 물 쪽 보시면은 막 저기 카누같이 생긴 노로 가는 게 있는데요. 저거를 곤돌라라고 한대요. 근데 제 저기서 진짜 되게 비싸대요. 그리고 여기 물 보시면은 낮에 보면은 더 색깔이 예쁘거든요. 또 지금 약간 하늘이 밝게 나오는 거예요. 원래 좀 더 어두운데 약간 이렇게 나오네요. 또 여기 배 같은 것들 보시면은 저기 약간 큰 배? 저쪽 보시면은 큰 배 있잖아요. 저런 배들이 다 버스래요. 이런 작은 배들도 택시 이런 거라고 하고, 네, 그렇게 오늘은 베니스 야경을 한번 봐봤습니다.
그 카누 같은 곤돌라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
네.
그 곤돌라가 의자가 빨갛고 좀 멋지게 생긴 거는 한, 한 사람당 팔십 유로는 한대요. 근데 저희도 아까 곤돌라를 탔는데 그거는 좀 낡아가지고 이 유로쯤 했습니다.